이번에는 모양을 만들어서 그리는 방법을 보여드릴까 해요. 이 선은 생각보다 사용 빈도가 상당히 많은 선인데, 어, 사람들이 대부분 많이 안 쓰는 경향들이 있어요. 어, 처음 그림 배우는 친구들은 물론 더 그렇고요. 이어서 쓰는 선이나 그라데이션, 그리고 찍어 내리는 선, 끊어서 쓰는 선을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런 선을 쓸 때는, 어, 그거는 많이 쓰는데 지금 저처럼 제가 얘기했던 모양 내서 그리는 선들은 대부분 많이 안 해요. 한번 예를 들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위에서부터 내려서 끊어서 쓰는 선처럼 보여요. 그런데 제가 원하는 모양으로 곡선 물결 무늬로 모양을 내서 그려보도록 할게요. 선의 길이감을 조정을 해서 제가 원하는 만큼의 모양을 내서 써주는 선입니다. 이건 물론 이어서 쓰는 식으로도 가능하세요. 조금 더 속도를 빠르게 표현하거나 그럴 때 이게 왜 필요할까요? 예를 들어 이런 부분이 있어요. 디테일한 부분을 표현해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어떤 걸까? 자, 여기에 이런 운동화 끈 같은 것들이 있다고 봅시다. 음, 이렇게 해서 이런 것들이 있을 때, 자, 운동화 끈과 끈 사이의 어두운 부분의 모양, 그런데 이걸 다 채우는 것이 아니라 이 운동화 끈에 의해서 생기는 그림자들이 존재해요. 그리고 그렇지 않은 그 가죽 부분 있죠? 그런 부분들이 보여지는 부분들이 있는데, 그럼 여기에 제가 원하는 모양만큼 선을 쓰는 거죠. 또 이외에 이런 어둠 넘어가는 부분에 어느 정도 제가 어두운 흐름이나 색감 아니면 무늬 이런 것들의, 어, 모양대로 제가 만들어주고자 하는 부분 모양대로 색감을 쓸 수 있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런 모양 내는 선들이 어느 정도 연습이 또 필요할 것 같습니다. 위에서 밑으로 끊어서 쓰는 선만 있는 것이 아니라 밑에서 위로 이렇게 모양을 내는 선, 이렇게도 쓰고요.
이렇게도 쓸 수 있겠죠. 또 때에 따라서 약간 이런 곡선적인 것이 아니라 조금 직선적이고 각이 있는 그런 모양으로도 표현할 수 있겠고, 또 이렇게 가다가 곡선, 곡선적인 느낌도 표현할 수 있겠죠. 원하는 모양대로, 예를 들어 이러한 형태들, 그냥 한 방향으로만 아니라 제가 원하는 모양대로 그 안에 형태가 잡혀져 있으면 거기를 그려주는 거예요. 이런 방법들이 있습니다. 어, 이외에 또 다른 것들이 있겠죠. 어, 이런 선 말고, 어, 진하게 그리는 선 방법이에요. 무슨 말이냐면, 어, 이런 금속 그릇이 있다고 쳤을 때 이런 금속들은 그 주변의 색감을 흡수해서 아주 진하게 보였다가 또 주변의 색감의 밝은 색감을 흡수해서 아주 하얗게 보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겹쳐 칠하거나 그림자가 중첩해서 보여지는 부분에는, 음, 아주 진한 부분들이 있어요. 이런 두께감에, 어, 주변의 색감들을 흡수하거나 해서 보여지는 부분이고, 이런 데는 진하게 그렸다가 연하게 그렸다가 금속 질감의 표면들을 표현할 때 이런 식으로 진하게도 했다가 직선, 다시 짧은 직선, 이렇게 진하게 짓이겨서 힘을 최대로 많이 주는 거예요. 아주 강하게 표현할 수 있겠죠. 이런 방법들이 있습니다. 이런 선들을 많이 연습하다 보면은, 어, 여러 가지 특징을 가진 다양한 사물들을 표현하는데 무리 없이 표현할 수 있을 듯 합니다. 자, 한번 여기 여태껏 수업했던 그림을 그려서 보여드렸던 선을 보여드릴게요. 모양 내서 그리기, 진하게 그리기, 그라데이션으로 표현하기, 짧게 끊어서 그리기, 그리고 이어서 그리기, 이어서 색감들을 그리는 방법, 그리고 처음 시작했던 직선, 가로 직선, 세로 직선, 그리고 곡선으로 그리기. 곡선을 촘촘하게 어, 이 훈련을 시켰던 이유는 집중감을 키우기 위해서예요. 아주 작은 원에서부터 일정한 간격을 유지하려고 하면서 점점 큰 타원형을 그려나갔고요. 하나의 방법은 또 다른 하나의 방법은 어, 짧은 아주 작은 곡선들을 어, 주, 무작위로 그려서 조금 더 큰 곡선을 사용해서 큰 곡면, 원을 만드는 방법. 어, 이런 선들을 연습해 봤습니다. 그리고 연필, 다양한 연필의 색감에 대해서도 표현을 했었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선 그리기를 다 해봤는데요. 이러한 선 연습들을 많이 하면 할수록 어, 풍부한 소묘, drawing 능력을 키우는데 아주 좋은 방법, 연습이 될 것 같아요. 좋은 방법이에요. 어, 많이들 연습해 보시고요. 다음에 또 다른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